너무나도 오고 싶어하는 바로 제주도입니다.
대한민국 일 호 해남 사장님이 운영하는 해산물 전문점입니다.
잡숴보면 맛부터 달라.
쌉싸름한 맛을 이 죽이 안아주면서 더 고소하게 만들어줘.
제주도 돌낙지 먹어봤어요.
돌낙지는 뭐예요?
야, 돌낙지 두 마리만 보내보라.
우와. 달다 달아.
힘이 달라, 힘이.
해물라면의 맛집입니다. 음, 문어가 하나도 안 질겨요.
제주산 게 맛있네. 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야, 박수
화산이 폭발한 것 같아, 빵이.
아, 현맛살 빵 이거 먹어봐야 돼.
우와, 한라봉도 있다.
와우.
아, 뭐야, 저거 뭐야?
빵의 행렬이 옵니다. 이십만 넘었어?
빵을 삼십 개 주문했대.
남으면 야식으로 먹으면 되죠.
나 아침 안 먹었지?
언제 먹었어?
처음이지, 이거. 제주도로 오세요. 혼자 읍수해, 혼자 읍수해.
콘텐츠 공작소 즐겨봐 E채널.